광명에서 펼쳐지는 K사이클 경륜 경주 제5경주 출발했습니다. 제33회 3일차 일요 경주입니다. 선발 결승 경주, 이번 주 좋은 기량을 보여준 선수들이 출전해 더욱 치열한 승부가 되겠습니다. 4번 김광진, 1번 노태권, 2번 김명중, 6번 안효훈, 7번 이정민 선수 뒤쪽으로 3번 배석현, 5번 손용호 선수 4코너 지나 1코너로 향해 갑니다. 여전히 선두는 4번 김광진 선수입니다. 외선에서 속도 올려내는 5번 손용호 선수가 두 번째 자리까지 올라왔고 탐색전에 나섰던 3번 배석현 선수 대열 네 번째로 들어섰습니다. 대열 외선으로 7번 이정민, 1번 노태권 선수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열 앞쪽으로 조금씩 이동을 하고 있는 1번 노태권. 1번 노태권 선수가 대열 두 번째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 뒤쪽으로 6번 안효훈 대열 세 번째로 들어섰습니다. 6번 안효훈 선수가 최근 매 회차 결승 진출, 지난주 일요일 광명 결승에서는 2위, 오늘 결승 어떤 승부로 맞설지 기대가 됩니다. 6번 안효훈 선수 뒤쪽으로 5번 손용호 선수가 있습니다. 5번 손용호 선수 이번 주 기량이 좋았는데요. 연이틀 모두 우승을 했고 추입전법 활용했습니다. 4번, 1번, 6번, 5번, 3번, 7번, 2번 선수가 4코너를 지나 1코너로 향해 갑니다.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대열 두 번째 있는 1번 노태권 선수도 이번 주 연승 가져갔습니다. 오늘 결승 경주에서도 기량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7명의 선수들이 2코너로 향해 갑니다. 트랙 상단으로 빠르게 올라서는 3번 배석현 선두로 나섰습니다. 타종과 함께 더욱 속도 올려내는 선두 3번 배석현, 뒤쪽으로 7번 이정민. 3번 배석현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 3번 배석현 뒤쪽으로 마크 7번 이정민, 이어서 1번 노태권 선수입니다. 3번, 7번, 1번. 1번 노태권 선수의 저치기 승부, 탄력받는 7번 이정민, 3번, 7번, 1번 선수의 접전 속에 3번 배석현 선수가 버텨내고 있습니다. 3번 배석현 바깥쪽으로 7번 이정민, 1번 노태권, 6번 안효훈. 6번 안효훈 선수가 폭발적인 기량으로 외선 공략에 성공, 우승 가져갑니다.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